오늘 제가 찾아온 분양 현장은 미래의 행정수도, 바로 세종시입니다. 다양한 개발 계획으로 매년 꾸준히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이곳. 이런 세종시에 투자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찾아가 보시죠. 먼저 인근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궁금한 게 좀 있어서 여기 들렸어요. 제가 듣기로 세종시가 지금 1, 2인 가구가 아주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현재 세종시의 소형 가구의 규모 어느 정도나 되는지 궁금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세종시의 1, 2인 가구는 작년 통계를 보면 30.6% 정도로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세종시 인구가 32만 명 정도로 계산되면 9만 6천 명 정도가 소형 가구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폭발적으로 인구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세종시 원래 계획은 20만 호에 50만 인구였는데요. 지금은 이제 80만 인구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이렇게 가장 많이 인구가 늘어난 이유는 세종시의 이제 정부 부처가 72.2%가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네, 그럼 지금 부동산 전문가 입장에서 보실 때 세종특별시의 투자 가치 어느 정도라고 보시나요?
세종시의 투자 가치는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세종시는 지금 현재 투기 지역으로 묶여 있어가지고 개발 행위 같은 거나 아니면 각종 규제에 얽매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보합권 내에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요, 각종 호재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종시에 8월에 과기부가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전 논의가 되고 있는 여성가족부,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 그리고 지금 세종시에 이번에 법원 설치를 위한 법안이 지금 국회에 지금 제출되어 있는 상태고요. 거기에 지금 국회 분원이 지금 설치를 위한 용역 발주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세종시는 법조타운 설치 계획이 추진 중에 있으며 부지도 이미 확정된 상태라고 합니다. 법원 부지 바로 옆에는 대전에 있던 관세평가원의 건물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었는데요. 활발하게 개발 중인 부지 앞에 위치한 분양 현장에서 관계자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세종시 중심부에 들어서는 이 분양 현장 어떤 곳인가요?
이곳은 지하 3층부터 지상 6층으로 올라가는 건물인데요. 1, 2층은 상가로 구성되고 3층부터 6층은 1, 2인 가구를 위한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지금 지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니까 공사가 차근차근 진행 중인 것 같아요. 혹시 준공 예정일은 언제쯤으로 생각하시나요?
준공 예정은 2020년 1월로 예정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입주는 2월이나 3월로 지금 계획을 잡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국토연구원도 있고 또 법제연구원, 또 조세연구원도 있고 해서 여기 계신 분들이 현재 상주를 하고 계신 분들이 거주할 데가 마땅치가 않아서 저희가 지금 준공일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로 많은 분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그런 분양 현장인데요. 혹시 거주 가능한 도시형 생활주택 제가 내부를 볼 수 있는 공간도 있을까요?
네. 한번 가서 보시고 말씀 나누시죠.
네, 좋습니다. 꾸준하게 1, 2인 가구가 증가 중인 이곳. 그중에서도 수요자들의 니즈를 반영한 곳이라 더 궁금해졌는데요. 무궁무진한 개발 계획을 품고 있어 미래 가치가 높은 곳인 만큼 이미 선점 투자를 위해 이곳을 찾아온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먼저 이 분양 현장이 들어서는 주변 환경, 입지에 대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저희 현장이요, 3, 4 생활권의 중심부에 자리 잡고 있고요. 연구단지 밀집 지역이고 연구원들이 지금 현재 4,000명 정도 상주하고 있거든요. 그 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어요. 서울에 있는 2호선 잠실 순환선처럼 세종시 전체를 도는 순환버스가 있어서 바로 그 버스 정거장 앞에 있기 때문에 교통이 굉장히 편리해요. 그리고 앞쪽에는 개화산이 있어서 주거 환경이 굉장히 쾌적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게 특징이에요.
교통도 편리하고 주변의 입지가 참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럴수록 건물적인 특징도 참 궁금해요. 건물은 어떻게 구성이 되나요?
이 건물은 지하 3층부터 지상 6층까지 만들어진 건물인데요. 지하 1층하고 지하 3층은 주차장으로 마련되어 있고 1층하고 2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요. 3층부터 6층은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특징은 이 건물의 중정이라는 게 있어요. 중정을 설계를 해서 햇살이나 통풍이 굉장히 잘 되게 해서 쾌적한 주거 공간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들으면 들을수록 내부 모습이 더 궁금해지거든요. 내부 구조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을까요?
네, 저희가 유니트를 만들어 놨거든요. 저 따라오세요.
네. 부동산 트렌드에 발맞춰 1, 2인 가구가 합리적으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는 그곳, 제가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이게 내부 공간입니다.
층고가 굉장히 넓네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바로 높은 층고였는데요. 개방감이 우수한 만큼 탁 트인 내부 공간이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소음과 단열에 효과적인 이중창과 수요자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을 모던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었는데요. 주방으로 가볼까요? 공간을 활용한 일체형 식탁과 빌트인 전기레인지, 이 밖에도 냉장고와 세탁기 등이 설치돼 있었고요. 욕실에는 비데와 샤워부스 등 실거주자들을 만족시켜줄 만큼 알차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내부에 들어와서 보니까 인테리어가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한데요. 특히 인상적인 게 층고가 아주 높은 것 같아요.
준공 후 복층 인테리어가 가능하게 만들었어요. 세종시에서 유일하게 전세대 복층 활용이 가능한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건물만이 지닌 장점들 있을까요?
건물 전체가 태양광 에너지와 지역 난방으로 설계되어 있고 LED 전등을 사용하고 있어서 관리비 절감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 분양 현장만이 가진 아주 특별한 제도가 한 가지 더 있다고 들었어요.
공실에 대한 부담감을 낮추기 위해 입주 후 일정 기간 동안 임대 수익에 대한 일부분을 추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나만의 주거 공간, 특별한 공간을 원하시나요? 높은 층고를 활용해 복층 구조로도 변경이 가능한 만큼 희소 가치가 높은 이곳, 주목해 보시면 좋겠죠? 행정복합도시인 세종특별시, 그중에서도 핵심 중심부인 3, 4 생활권 안에 들어서는 도시형 생활주택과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떠셨나요? 세종시는 인구가 꾸준히 유입되는 곳이고요. 그 안에서도 희소가치가 높은 소형 주택이라는 점, 그리고 전 세대를 복층형으로 활용 가능한 분양 현장입니다. 이 분양 현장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지금 바로 스튜디오에서 전해드릴게요.